창세기 오 장 음, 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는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삼 세를 살고 죽었더라.
몇 절까지?
계속 계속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 아니 칠 절은 목사님.
아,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함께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 그 계속 이십칠 절까지 봅시다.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하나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 어, 지금 내가 된 것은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치료하셨고.
아멘.
김재승 집사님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김태승 집사님을 뜨겁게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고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이 귀하게 쓰시려고 술도 끊게 하시고 담배도 끊게 하시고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능력받아 주의 영광 앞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또한 이렇게 봄 성수절을 맞아 티에스 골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많은 손님들을 주님께서 보내어 주시고 매매도 거래도 잘 이루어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업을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낙비같이 부어지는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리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오늘 원래 에녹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어, 에녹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다, 아담에 대해서, 어, 아담의 생에 대해서, 아담의 생을 한번 어, 살펴보면은, 어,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은 나이가 몇 살이 제일 많이 살았다고 그랬어요?
구백육십구 세.
구백육십구 세입니다. 구백육십구 세. 아, 이게 누굽니까?
모두셀라, 모두셀.
므두셀라죠. 아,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어요. 아담은 몇 세를 살았죠?
구백삼십.
구백삼십 세. 아담.
어, 근데 이게 가능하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이냐면은 아담이 구백삼십 세를 살았으니까 아담이 자녀들을 엄청나게 본 겁니다. 그 밑에 자식들을 낳아놓고 또 자식들이 자식들을 낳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그때에 아, 인구라는 게 이 넓은 우주에 이 지구에 인구가 사실은 몇 안 됐어요. 첫째는 몇 사람이었어요? 두 사람. 에덴 동산에 살았던 사람은 몇 사람? 두 사람. 그리고 뭐 이래 해봐야, 아무리 뭐 해봐야, 원래 지금 어, 노아까지 나오잖아요. 노아까지. 노아까지 나오는 사람이 아담이 어, 몇 명을 낳았어요? 물론 우리 계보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그 자녀가 보면은 큰아들이 누굽니까?
가인, 아벨,
가인. 둘째 아들이 아벨, 그 다음에 셋째 아들이 셋.
셋,
이렇게 나오죠. 아담의 자녀는 요 셋밖에 안 나와요. 근데 그 중에서 아벨은 어떻게 됩니까? 아벨은 죽잖아요. 어, 누가 죽여버렸어? 가인이 죽여버렸어. 그리고 아벨 대신에 아담이 또 누구를 낳았습니까?
셋.
셋. 그러니까 이 가인은 이게 무슨, 무슨 계열이에요? 불신, 육신의 계열. 소위 말하자면 술 마시고 담배 피던 우리 김대식 집사님 과거 세월이에요. 이게 가인의 세월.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구 세월? 뭐를 불렀다고 했죠?
여호와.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그랬잖아요. 그 몇 절입니까? 이십육 절, 사 장 이십육 절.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담이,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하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네, 누구 이름을 불렀어요?
여호와.
여호와. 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이거는 어, 시, 뭐야? 신앙 계열이에요. 신앙. 예? 영의, 영의 계열.
영적인, 그러니까 이, 아, 원래는 아담이 가인은 불신계열로 이제 낙인 찍혀버렸고 아벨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아벨을 죽여버리니까 누구를 다시 주었어요? 셋이 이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셋에서부터 한번 인구를 헤아려 봐요. 오 장에 총 몇 명, 그 후손이 몇 명 나옵니까? 아담, 그 다음에 육 절에 셋, 오 장, 그 다음에 구 절에 에노스, 몇 사람 지금?
에노스,
하나, 둘, 셋, 에노스까지 셋. 그 다음에 십이 절에 게난 넷, 십오 절에 아, 십오 절에 마할랄렐, 그 다음에 십팔 절에 야렛, 십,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에녹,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므두셀라, 므두셀라 다음에 이십팔 절에 라멕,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게난, 십삼 절 마할랄렐, 아, 마할랄렐, 야, 야렛, 에녹, 머, 머두셀라, 라멕, 라멕, 노아,
노아가 나오죠. 총 몇 명입니까?
열 명.
열 명, 열 명. 그래 열 명이 이제 사는데 이 십, 그러니까 십 대잖아요. 십 대. 응? 십 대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십 대가 아이를 아무리 많이 낳아봐야 몇 명 낳겠어요? 응? 이 뭐, 물론 이제 여자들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과 셋도 낳았지만 또 아마 경애하고 또 누가 있어요? 영자하고 말자하고, 예? 그런 애들이 <laughs> 그때 비슷하게 그 알을 그래 낳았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때는요, 애를 뭐 몇 명을 낳아라, 이거 산아 제한 이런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냥 있는 대로 쑥쑥 낳는 거죠. 어? 그게 이십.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다 의문을 품습니다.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다. 아담은 구백삼십 세, 제일 오래 산 사람은 구백육십구 세. 이러니까 아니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냐고 이렇게 이제 의문을 던지는데, 이 당시에는 사실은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이 지구 환경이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이때 우리가 화석에 나오잖아요. 잠자리 날개 길이가 이십 미터짜리가 있어요. 잠자리 날개 길이가 얼마라고? 이십 미터. 바다 거북이가 삼, 화석에 나와 있습니다. 삼 미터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룡 있잖아요. 실제로 공룡 화석이 다 나오거든. 이 공룡 화석이 삼십 미터짜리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삼십 미터짜리 고기 같은 건 어떤 고기가 있죠?
고래.
바다에 고래밖에 없잖아요. 바다에 고래야 뭐 바다 워낙 어종이 많으니까 지가 뭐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고래가 얼마든지 생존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이 당시에는 사실은 이런 고, 막 큰 공룡이나 또 막 큰 왜 요즘 막 티라노사우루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공룡관에 가면은 있는 거. 그게 사실은 사람이 그림 그려놓은 게 아니에요. 그게 전부 다 이게 화석입니다. 화석. 화석을 이렇게 사람을 이제 그림을 맞춰 놓은 거지 그게 없는 그림이 아니거든요. 뱀도 그때 옛날에 왜 삼십 미터짜리 뱀이 있잖아요. 그런 뱀이 하나 기가 또 생각. 삼십 미터짜리 뱀이 있다니까요. 그러니 공룡으로 그게 그냥 상상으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전부 다 그게 뼈가 다 있어요. 이 그게 화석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은 그 당시에 사람이 구백육십구 세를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다고요?
환경.
환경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아, 어떤 환경이냐면은 이제 요 오 장 딱 넘어가면은 오 장 넘어가면은 그 누구 육 장부터 육 장에 누구 이야기가 나옵니까?
사람.
예? 아니, 육 장, 창세기 육 장에 육 장부터 보면 육 장에는 누구 이야기예요?
사람들.
노아 이야기죠. 노아. 어?
아,
네, 노아 이야기가 있어요. 이 노아의 홍수잖아요. 딱 노아의 홍수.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이제 노아의 홍수를 구백육십구 세를 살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은 노아의 홍수 오기 전에 이 지구, 이게 이제 지구라고 그러면요. 지구. 이게 대기권이거든. 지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 안에 있는 이게 뭐라고? 요게 이제 지구고, 요 지구 밖에 보면 요게 지금, 지금은 이걸 대기권이라고 그러는데, 대기층. 이게 사실 그때는 물층입니다. 물층. 이게 뭐라고요?
청.
이게 물이에요, 물. 그래서 물이 요렇게 지금 요 밖에서 뭐가 들어와요?
태양.
햇빛이 들어오잖아요. 어? 여기 햇빛, 해가, 햇빛이 있으니까.
햇빛이 지구로 딱 들어오면은 이 햇빛이 지구로 딱 이 물을 이렇게 통과해서 들어오면은 이 햇빛이 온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기본 온도가 몇 도냐면은 이십육 점 오 도예요. 이십육 점 오 도 같으면은 아열대 기후죠. 따라해봐요. 아열대 기후.
아열대기후.
무슨 기후?
아열대.
아열대 기후. 그러니까 아열대 기후가 되니까 이 안에 생명체들이 아주 먹을 수 있는 풀이라든지 이런 게 막 굉장히 무성했다 이겁니다. 이 공룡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구 환경이 됐거든요. 이 사실 삼십 미터짜리 초식 동물이 만약에 풀을 뜯어먹으려고 하면은 풀이 많아야 돼요? 풀이 적어야 돼요? 풀이 엄청나야죠. 그러니까 아열대 기후 한 이십육 점 오 도쯤 이래 돼가지고요. 땅도 얼마나 비옥합니까? 이런 데서 막 풀이 나고 나무가 자라면은 이게 막 쑥쑥 자라거든요. 실제로 여름에 우리가 비 오는 날 시골에 가보면은 잡초가 자라는데 잡초가 잘 자라요? 잘 안 자라요? 잡초를 아버지 어머니들이 다 이게 막 밭을 매가지고 깨끗하게 해요. 근데 막 비가 오고 조금만 지나면 쑥 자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열대성 기후가 지구를 딱 덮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안에서 참 이 생명체가 존재하기가 굉장히 아주 유리한 조건이에요. 예, 생명체들이. 그러니까 사람이 구백 년이든 천 년이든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 있었다 이런 얘기죠. 어. 요 지금 요, 요 때가 언제까지냐면은 노아의 홍수 전까지입니다. 뭐 전까지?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이 구백육십, 구백 년을 살던 곳은 바로 노아 앞까지. 이제 노아 때부터는 나이가 쑥 줄어들어 버리죠. 어, 백이십 년. 몇 년을 산다고?
백.
백이십 년에서 왔다 갔다. 그러다가 또 뭐 나중에 백 몇 년도 나옵니다만은 아무튼 이때는 이 물층 때문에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따라해요. 물.
물.
지구 요걸 갖다가 쓰고 있는데 지금은 대기. 이 우리가 저, 저 우주선이 저 달나라 갈 때 아니면 화성 갈 때에 어디가 제일 힘드냐 하면은 대기권을 차고 나갈 때입니다. 그 대기권은 지금도 사실은 어찌 보면 필요도 없는 건데 지금 대기권이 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게 뭔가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 대기권에 뭐가 있었다고?
물이 있어요. 물. 그 물이 있으니까 요 한번 들어온 이 햇빛이 온 우주를 이렇게, 아, 저 지구를 다 감싸기 때문에 지구 전체가 뭐 남극 있고 북극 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지구 전체가 그냥 열대지방, 열대지방. 예, 열대지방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인간이 구백육십 뭐 몇 년, 또 구백삼십 년을 존재할 수 있는 충분한 자연 환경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에 자연 환경.
자연
그러니까 이런 자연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구백육십 년, 구백 뭐 몇 년을 사는 것도 이게 잘못된 얘기가 아니에요. 그 뭐 날짜가 잘못 계산된 거 아니에요. No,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만약에 노아 이후에도 예를 들어서 한 뭐 구백 년 이렇게 산 사람이 나와 있으면은 그거는 좀 뭔가 우리가 의심을 해볼 여지가 있지만은 지금 요 방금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구백 몇 년을 살았다라는 말은 어디만 나와요? 창세기 오 장에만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창세기 육 장부터는 누구 이야기라고? 노아 이야기. 노아 홍수가 오면서 그 이런 말이 있어요. 노아 홍수 한번 봅시다. 뒤에 한번 넘겨봐요. 어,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십일, 어, 칠 장 보세요. 칠 장. 칠 장 십일 절. 어, 감 읽어봐요. 시작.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이라. 그 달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하늘에 뭐가 열려? 창문이 열려가지고 비가 땅에 막 쏟아졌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네. 근데 이 노아의 홍수라는 것은 그냥 오늘날 비 오는 것처럼 온 게 아니고 사십 일 동안 하늘에 창문이 열려가지고 요 지금 요 대기권에 있는 물이 전부 다 쏟아졌다 이 말이에요. 이게 노아 홍수예요. 네, 노아 홍수.
노아 홍수.
그러니까 노아 홍수가 어떤 사람에게 이제 토론이 생깁니다. 전 세계적인 거냐 아니면 국지적인 거냐. 그리고 성경 이야기는 보니까 어디만 나오는 이야기입니까? 아라랏산 주변, 또 가나안 땅 주변, 그 하여튼 그 옛날에 저, 저 에덴 동산 있던 자리거든요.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그 근처로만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노아의 홍수가 이런 우리 그 한자를 보면 배 선자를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 물이 하나도 안 나네.
배선자를 이래 쓰잖아요. 어. 여기, 여기 무슨 자예요? 여기 배주자거든. 요거는 여덟 팔자예요. 요거는 입구자. 이게 사람을 말하는 사람. 어. 그러니까 배에 사람이 몇 명 탔다고요?
여덟.
여덟 명 탔다. 이게 배선자예요. 그 노아의 홍수가, 노아의 홍수가 났는데 그 홍수에 사람이 몇 명 탔습니까? 여덟 명 탔어요. 에? 노아의 자녀들, 노아랑 부부, 노아 자녀 부부 해가지고 여덟 명. 그게 배선자, 그게 어느, 이게 어느 나라 글자예요? 이게 중국 글자예요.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그 중동 지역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중국에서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노아의 홍수가 국지적인 겁니까? 전 세계적인 겁니까? 전 세계적인 거죠. 그래가지고 하여튼 여기 이 물층이 확 창문이 열렸다. 창문이 열렸다. 하늘에 창문이 열리니까 하늘에서 막 물이 쏟아져가지고 이게 노아의 홍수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요 물이 다 쏟아지고 나서부터는 문제가 달라져요. 왜? 남극이 생기고 이제 태양과 여기가 태양이 여기 있으면은 태양이 가까운 적도는 굉장히 뜨겁고 태양이 먼 이 남극이나 북극은 막 얼음이 꽝꽝 지금 얼어있잖아요. 이게 지금 현재 지구거든. 그래서 이 아담 이후에 한 십 대 정도는 충분히 몇 살을 살 수 있었다? 구백 살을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래가지고 의심을 가질 필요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아이고 사람이 그거는 노아 홍수 전까지라 이 말이에요. 언제까지? 노아 홍수 전까지 구백 년을 살았고 노아 홍수, 자, 그 다음에 육 장 보세요. 육 장 삼 절 보세요. 삼 절. 창세기 육 장 삼 절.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몇 년이 되리라?
백이십 년.
이제 우리 김대승 집사가 아무리 술 끊고 담배 끊어도 백이십 살 이상은 못 살아요. 알았어요? 백이십 살까지 잘 사세요. 요게 이때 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사람 사는 걸 보면은 오래 살았다는 사람인데 보면은 한 백이십 년 근처 가서 어떻게 됩니까? 다 죽습니다. 실제로요. 최근에 보니까 프랑스에 백십팔 년을 살았더라고요.
백십팔 세 살다가 얼마 전에 죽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백이십 년을 넘기지는 못해. 그게 하나님께서 딱 성경에다가 기록을 딱 해놨잖아요. 그들의, 다시 봐봐요. 그들의 날은 몇, 몇 년이라? 백이십 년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은 성경이 뭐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 구백 몇 년 하니까 아이고 뭐, 뭐 성경이니까 뭐 그런 이야기 하겠지 뭐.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 그건 틀린 말이에요. 이 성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응? 그러니까 그런 공룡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자연환경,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 근데 홍수가 딱 끝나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먹을 게 없어지는 거죠. 저 지금 욥기에도 보면은요, 막 큰, 어, 큰 짐승이 나오거든요. 큰 짐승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꼬리가, 꼬리가 백향목 나무처럼 흔들린다고 그랬잖아요. 꼬리가 백향목 나무처럼 흔들리는 짐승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세상에 없잖아요. 근데 아마 이제 이 욥기를 어떤 사람들은 아브라함 시대라고 그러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욥기는 아마 노아 이전 성경 같아요. 어. 그때는 큰 공룡이 삼십 미터짜리 공룡 보니까 막 이래 네스호의 그 괴물 있잖아요. <laughs> 모가지 쭉 빼가지고 꼬리가 어때요 또? 꼬리 막 아구 꼬리처럼 해가지고 꼬리도 길쭉하게 해가지고 이런 공룡이 있었거든요. 그게 화석으로 나와서 화석으로. 그러니까 성경이 이야기한 대로 이 아담 이후에 십 대까지 사람들이, 노아 홍수 이전까지 사람들이 구백 년을 살았다라는 것은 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 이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 어, 그만큼 지구 환경이 좋았기 때문에 인간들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오늘 뭐 이 동행 이야기는 전혀 하지도 못했는데, 이 아담의 그 얘기를 쭉 보면은 아담의 이야기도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고 실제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그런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